요호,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로블록스 탐험을 하고 있는 교생맨 티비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 특별판 올타디에 공개된 새로운 소식들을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업데이트가 준비 중일지 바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간다! 제발 캡슐 한 번만 주세요. 아, 아쉽게도 캡슐 바로 앞에서 멈춰졌고요. 다이아. 현재 올타디에서 업데이트가 중단이 되었다는 소문이 있던데 어, 게시판을 확인해봐도 유월 십팔일 날짜만 적혀있는 상황이죠. 오. 어, 과연 커뮤니티에는 어떤 소식들이 있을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 주부터 개발자님들이 굉장히 바빠지신 것 같아요. 어, 원래는 영상 힌트나 사진으로 힌트를 주셨었는데 어, 이번에는 올타디 코드도 업데이트가 되고 있지 않고요. 뭘까? 어, 킹 루피님도 잠시 동안 유애님의 어드벤처를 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디코에 들어가 봤더니 오, 뭔가 있긴 하구나. 어, 일단 이 첫 번째 거는 요번에 출시된 빅맘의 영상이었고, 어, 두 번째는 레이드라고 적혀있는 요 이미지가 올라와 있더라고요. 어, 이게 요번에 출시된 던전 보스들인 건가? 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자, 유일하게 개발자님이 남겨주신 답변은 요런 게 있었는데요. 올타디의 대규모 업데이트가 준비 중이니까 기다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조만간 엄청난 소식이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오, 드아! 아니 근데 어떤 유닛들이 나오게 되는 걸까? 자, 그래서 유저분들을 통해서 신규 후보 몇 가지를 가져와 봤는데요. 자, 일단은 이타도리라고 하는 요 캐릭터가 투표에 뽑혔더라고요. 어, 요게 아마 이타도리 주술회전에 나오는 주인공급 캐릭으로 알고 있는데 어, 역시나 인기 순위에서도 높은 편인 것 같더라고요. 자, 다음은 모두들 알고 계시는 에이스 캐릭터였는데요. 어, 원피스 원작에서 루피의 형으로 등장을 하는 인물이죠. 어, 흰수염 해적단에서 이글열매 능력자로 나오게 되는데요. 오. 다음으로는 삼도류 조로가 투표에 올라와 있었습니다. 어, 이름에는 조로 엠마 버전이라고 적혀 있었는데 오, 멋있다. 어, 역시나 킹피나 블피 같은 게임에서도 인기가 있는 캐릭이죠. 어, 과연 신규 후보 상위권에는 무슨 캐릭터들이 있을지. 짜잔! 어, 다음으로는 디오 헤븐이라는 캐릭터가 있었는데요. 어, 조조의 기묘한 모험에서 등장하는 캐릭터로 황금머리? 어, 보니까 인기도 굉장히 많고 엄청나게 강력한 캐릭터이더라고요. 다음 순위는 일곱 개 대죄에서 멜리오다스가 차지를 했는데요. 어, 역시나 일곱 개 대죄 주인공답게 굉장히 멋있게 나와 있더라고요. 자, 하지만 인기투표 일 위는 요 베이컨 잼민이가 차지를 했는데요. 어, 초사이언으로 변신하는 컨셉인데 아니 이건 뭐냐고요. 오, 이게 그 새로 나온 디펜스 그 게임인 건가? 오, 재밌겠다. 올타디가 업데이트를 하기 전에 잠깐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게임을 하는 방식은 올스타랑 거의 비슷해 보였고요.
뭐 그래픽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귀엽게 잘 만들어진 것 같죠? 오, 뭐야, 저거 나루토 육성 그거 재료 만드는 거 아닌가? 어, 지금 보석으로 뽑으면은 캡슐을 주는 이벤트가 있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 뽑았다! 자, 그래서 이번 주는 이상하게도 코드가 하나씩 변경이 되고 있는데요. 뭐 영상 설명란에 적어둘 테니까 꼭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후! 오늘은 로블록스 특별판 올타디에 공개된 새로운 소식들을 리뷰해보았는데요.
어, 조만간 대규모 이벤트가 뜰 예정이라고 하니까 다같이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맨 처음에나 궁금하신 컨텐츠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뿅.
Off to Texas two by two, off to Texas two by two, off to Texas two by two. Skip to my Lou, my darling.